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민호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미국차 브랜드 포드, 링컨, 지프 세 가지 브랜드거든요. 미국차 같은 경우에는 변동폭이 그렇게 크지 않은 브랜드잖아요. 근데 이번 달에는 할인이 굉장히 좀 많이 변동이 있는 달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모델별로 자세한 할인율 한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브랜드는 이제 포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드의 가장 인기 차종이죠. 이제 익스플로러입니다. 익스플로러 조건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기존에는 이제 출고 정지가 되어 있었다가 이제 정지가 풀리면서 조건이 상당히 좋아졌는데, 이번 2월 달에는요, 한 300만원 정도 조건이 올라가면서 900만원 그리고 920만원까지의 할인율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있죠. 요거는 제가 개별 문의로 따로 빼놨어요. 그 이유는 입항량 자체가 굉장히 적어요. 적기 때문에 각 딜러사별로 재고가 워낙에 없습니다. 워낙에 없어서 딜러사별로의 할인율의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개별 문의로 따로 빼놨습니다. 이거는 따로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익스페디션 모델 할인이 굉장히 좋죠. 1300 유지하고 있고요. 레인저 와일드 트랙 그리고 레인저 랩터는 할인율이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모델을 굳이 지금 구매해야 할까 싶은 모델이기도 해요. 200만원에서 250만원 정도 할인이 내려갔기 때문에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굳이 구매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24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할인이 올라갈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브롱코 있죠. 브롱코는 할인이 정말 좋아졌어요. 차량 가격이 많이 올라가면서 판매량이 조금 내려가기는 했어요. 너무 많이 올리기도 했죠. 하지만 이제는 구매할 타이밍이 맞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300만원 할인이 올라가면서 지금 1000만원 정도 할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브롱코 자체는 굉장히 좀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머스탱입니다. 머스탱은 지금 이제 새로 나오는 신규 물량이기 때문에요, 공식적인 프로모션이 존재하진 않아요. 하지만 개별적으로 이 안에서 해드릴 수 있는 폭은 있습니다. 차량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수당을 제공해 드릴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이 딜러사들마다 딜러의 재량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개별 문의로 빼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별도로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브랜드 이제 링컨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컨은 이제 커세어 모델이 굉장히 좋은데요. 22년식 재고가 아직까지도 남아있어요. 지금 24년도인데 22년 재고가 아직도 살아있다라는 거. 재고가 많지는 않습니다. 극히 소량이거든요. 하지만 할인이 많이 들어간다라는 거요. 1000만원까지 들어간다는 게 굉장히 좀 좋아 보이죠. 다음 에비에이터입니다. 에비에이터 조건도 굉장히 좋아졌죠. 좋아진 이유는 페이스리프트를 준비하고 있어요. 바뀌는 모델이 나오긴 하는데 제가 앞전에 영상으로 또 올려드렸어요. 기능적인 부분들은 크게 바뀌는 건 없지만 외관 디자인 가볍게 바뀌고 실내 디자인 뭐 조금 변경이 됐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그렇기에 할인이 굉장히 좋습니다. 1240만원 그리고 1340만원, 1360만원 할인이 되면서 조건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신형 모델이 당연히 좋긴 하지만 가격이 상승할 거고요. 그 가격에 따른 할인폭이 작다 보니까 실구매 가격이 상당히 차이가 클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금액적으로 좀 가성비 있는 모델, 그런 소비 방식을 추구하신다면 지금 남아있는 23년식 에비에이터를 선점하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은 이제 노틸러스입니다. 네, 노틸러스 이제 구형 재고 남아있습니다. 많이 남아있지는 않고요. 소량 남아있는데요. 지금 800만원 정도 할인하고 있어요. 구형을 살 바에는요, 저는 그냥 돈을 조금 더 주고라도 신형 모델을 구매하셔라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싶네요. 개인적인 마음이에요. 다음 내비게이터입니다. 내비게이터도 할인이 올라갔죠. 1360만원입니다.
계속 올라가네요, 내비게이터는. 다음 브랜드는 이제 지프 보도록 할 텐데요. 지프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모델 레니게이드입니다. 레니게이드도 할인이 조금 올라갔어요. 50만원 올라가면서 900만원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 이제 글래디에이터, 네, 할인 또 올라갔어요. 150만원 올라가면서 1150만원. 그리고 랭글러 같은 경우에는 24년식으로 전체 모델이 다 바뀌면서 공식적인 프로모션이 전혀 없습니다. 이 모델도 마찬가지예요. 딜러마다의 재량으로 추가적인 할인, 수당을 빼서 할인을 넣어줄 수 있지만 이거를 제가 100% 공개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오프라인에서 영업하시는 분들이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시면요, 최대한 해드릴 수 있는 혜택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23년식 재고도 좀 남아있긴 해요. 남아있기는 한데 가장 메리트 있는 차량은요, 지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네, 오버랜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2천만 원의 할인이 들어가요. 근데 재고가 많이 없어요. 차량 금액도 높지만 여기에 더해서 할인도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실구매 가격이 7천만 원대까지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이 구형 모델을 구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외관으로 봤을 때, 뭐 실내로 봤을 때 크게 바뀌는 건 없으니까요. 네, 다음은 그랜드 체로키 오버랜드인데요. 이건 재고가 없어요. 다 소진됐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23년식은요. 지금 남아있는 거는 서밋 모델이 남아있으나 정말 극소량입니다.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할인이 굉장히 많이 되잖아요. 1900만원 정도 할인되고요. 이 정도 할인이라면 가성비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새로 나오는 24년식 모델은 당연히 할인이 거의 없을 거고요. 여기에 더해 바뀌는 옵션 사양들도 크게 없어요. 그래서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에는 23년식 남아있는 거를 빠르게 구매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차 브랜드 세 가지 브랜드에 대한 조건을 알아보았는데요. 조건이 전체적으로 다 좋아졌죠. 포드 같은 경우에는 익스플로러, 링컨 같은 경우에는 에비에이터, 지프 같은 경우에는 그랜드 체로키, 명확하게 할인을 가장 많이 하는 시기에 딱 걸려있는 모델들이 있어요. 이 모델들을 주력으로 삼아서 차량 구매하실 때 이 차종들을 목록으로 넣어놓고 여러 가지를 검토해서 나한테 맞는 합리적인 차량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정보와 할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